구약성경 민수기 25장 10절에서 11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은 민수기 25장 10절에서 11절 말씀을 통하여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모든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어 주신다는 것을 발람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결단코 외부의 공격으로는 무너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나 25장을 펼쳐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스스로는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지금 성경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자, 오늘부터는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상숭배에 빠졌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건져내시는지 그 방법에 대하여 하루 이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을 숭배할 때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셨을까? 그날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하셨는지가 가르쳐주는 중요한 단어 하나가 등장하는데 바로 질투라는 단어입니다. 오늘 민수기 25장 10절 11절 말씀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하나님은 당신들의 백성들 안에 우상숭배가 시작되었을 때 하나님의 마음은요, 질투심이 있으셨다는 겁니다. 자, 하나님은 출애굽기 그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우상숭배하셨을 때도 하나님의 마음을 동일하게 표현하셨던 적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34장 14절 말씀입니다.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임이니라. 여호와는 질투라. 내 이름은 질투의 하나님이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가 우상숭배에 빠졌을 때 질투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여러분, 질투라는 단어가 주는 이미지가 어떻게 다가오십니까? 질투라는 그 단어가 긍정적으로 다가오십니까? 부정적으로 다가오십니까? 정확하게 딱 하나로 꼬집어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질투하면요, 이 사람의 마음에 좀 부정적인 이미지로 다가오는 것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질투의 사전적인 의미를 찾아보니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남을 부러워하는 감정, 또 그것이 고양된 격렬한 증오나 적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우리가 다른 신들을 섬길 때 그 다른 신들을 부러워하신다. 그러다가 하나님의 마음이 막 고양되어서 격렬한 증오나 적의로 우리를 심판하신다. 그래서 이 신딧에서 하나님이 마음이 너무 증오로 가득해서 2만 명을 죽이셨다. 그렇게 부정적인 의미로 다가온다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질투하는 감정이 있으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고작 아무 능력도 없는 다른 신들을 부러워하다가 화가 나셔서 사람들을 단번에 죽이시는 그런 하나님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오랫동안 교회에 다녀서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서 아, 그냥 질투하시나 보다 이렇게 받아들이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불신자들에게 하나님이 질투하신다, 그래서 사람을 죽이신다, 믿기 어려운 일이라는 겁니다. 자, 질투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정확한 의미가 무엇일까? 그래서 우리가 깨닫고 우리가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질투라는 이 단어는 우리말로 질투라고 표현되어져 있지만 히브리어는 키나라는 명사가 쓰입니다. 이 키나라는 명사는 그 말의 어근이 되는 말이 카나라는 동사가 쓰이는데요. 이 카나라는 단어는 질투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매우 열심을 가지다, 매우 열성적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이 카나라는 단어를 어떤 데는 질투하다라고 해석하기도 하고요. 어떤 데는 열심이다, 열심을 냈다라고 번역되어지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단어가 어떻게 한국어로 번역되었는지 몇 가지를 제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19장 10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가 대답하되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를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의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가 열심히 유별하다. 그러니까 여호와가 너무 열심히 일하신다. 그때 오늘 질투랑 똑같은 카나라는 단어가 쓰입니다. 또 에스겔서 29장 22절에 보면, 에스겔서 29장 25절에 보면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이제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어 야곱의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하며 이스라엘의 온 족속에게 사랑을 베풀지라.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열심히 구원하시겠다고 하실 때 여기도 열심히 바로 카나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 번역된 질투라는 표현이 다 틀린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도 그 마음에 그 감정에 인격적으로 질투하시기도 하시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저급한 질투심이나 증오심이나 적의심이나 남을 부러워하는 마음으로 다 표현하기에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오히려 그 마음이 동기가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열심히 일하셨다. 그것이 오히려 더 정확한 번역이라는 겁니다. 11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무슨 말이죠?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켰다. 뭔가 의미를 이해할 수는 있겠는데 정확하게 표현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열심으로 번역하면 이해가 되어집니다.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열심히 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켰다. 내 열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했다. 새 번역에도 그래서 이렇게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아론의 손자이자 엘르아살의 아들인 제사장 비느하스가 한 일을 보아서 내가 더 이상 이스라엘 자손에게 화를 내지 않겠다. 그러니까 비느하스가 무언가 열심히 일하는 것을 보아서 하나님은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을 염병으로 전염병으로 죽이지 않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우상숭배에 빠졌을 때 하나님의 마음을 사람의 감정으로 표현하면 질투입니다. 그런데 우리처럼 질투하고 미워하시고 화내시고 증오하시는 걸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감정을 우리를 위하여 열심으로 바꾸어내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우리가 우상숭배에 빠졌을 때 하나님은 오히려 매우 열심히 일하셨다는 겁니다. 무엇에 열심히 일하셨습니까? 우리를 소멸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은 열심히 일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정말 놀라운 은혜입니다. 우리는 누군가 우리를 배반하고 배신하면 안 보고 그만입니다. 증오하면 그만입니다. 적의를 품으면 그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소멸하지 않기 위하여 비느하스를 통해서 열심히 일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열심히 진노도 하시고 열심히 징계도 하셨습니다. 열심히 심판도 하셨습니다. 그러나 열심히 회복시키시고 열심히 진노를 돌이키시고 열심히 진노를 거두시고 열심히 구원하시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 열심이 지금 비느하스라는 한 사람에게 이어졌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지키는 한 사람의 열심으로 이어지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임당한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소멸되는 것에서 하나님이 구원해 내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모르는 순간에도 우리를 향한 모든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어 주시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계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우상숭배에 빠지는 그 순간에도 우리를 위하여 열심히 일하시는 하나님이셨다는 겁니다. 그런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무엇을 염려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세상이 우리를 아무리 저주하려고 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가 스스로 무너져도 하나님은 우리를 소멸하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신 하나님을 정말 우리가 믿고 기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늘 모였다면 오늘 우리는 염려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축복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우리를 우상숭배에서 건지셔서 소멸하지 않기 위하여 오늘 우리보다 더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이 지금 오늘 여러분 안에 살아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우리가 그 열심을 비느하스처럼 나의 열심으로 만들기만 한다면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이 나라, 열방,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 결단코 소멸하지 아니하시고 구원하시고 살리시사 다시 축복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여러분 오늘 기도하시고 오늘 평안한 하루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말씀 붙잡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 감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스스로 무너져도 마땅합니다. 우리는 소멸되어도 마땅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을 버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이 세상에 무엇을 더 좋아하며 더 사랑하며 수많은 우상들을 섬기는 우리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질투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열심히 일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열심히 역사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를 오늘도 소멸시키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에 오늘도 감사가 넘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열심으로 우리가 오늘도 소멸되지 않았사오니 하나님께 온전히 감사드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열심으로 비느하스가 열심히 일했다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한 사람에게 이어져서 많은 사람들을 구원했다 기록되어져 있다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열심을 나의 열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느하스의 열심이 나의 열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열심히 기도합니다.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온 열방을 위하여 하나님의 마음 붙잡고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오니 하나님 노를 돌이키시고 그 누구도 소멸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열방에 아버지 부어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오늘 여러분 부르신 기도 제목들, 여러분 마음속의 기도 제목들 염려하지 아니하시고 축복하시고 오늘도 여러분을 위하여 열심히 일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마음껏 부르시며 기도하시고 평안한 마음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 오늘 우리가 먼저 감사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의 열심으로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